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과 귀를 지으신 분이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행위와 우리의 모든 말, 심지어는 우리의 생각까지도 모두 아신다. 자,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잘못을 행하면 어떻게 하실까요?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 수 없어요. 그 모든 잘못들에 대해서 그 잘못에 합당한 징벌을 내리신다. 우리가 이미 생각해 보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참 이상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십이 절 다시 보시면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주께로부터 징벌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이 말의 의미도 우리는 이미 생각해 보았죠. 왜 주의 징계, 징벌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까? 징계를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요, 보다 적극적으로 우리가 그의 자녀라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증거 외에 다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므로 징계를 받는다는 것, 징벌을 받는다는 것은 그 자체가 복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징계는 심판과는 다른 것이라고 그랬죠. 심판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징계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러므로 모든 징계에는 소망이 있어요. 그리고 그 징계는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히브리서에 나타난 징계라는 단어를 보면 파이데이아, 여러분 파이디온 선교회 많이 들어보셨죠? 주로 어린 주일학교 아이들을 교육하는 교재를 만들고 훈련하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그런 선교회가 파이디온 선교회예요. 그런데 그 파이데이아라는 말이 징계라는 말이에요. 왜 그렇게 이름을 붙였을까? 이 징계라는 말 속에는 훈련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훈련한다, 교육한다, 파이데이아, 어린 아이들을 교육한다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징계나 징벌은 그냥 징계, 그냥 징벌이 아니라 우리를 교육하고 훈련하기 위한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징계가 있을 때, 징벌이 있을 때 그것 때문에 그저 불평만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성숙한 믿음이란 뭔가? 성숙한 믿음이란 겉만 보는 게 아니, 그 속에 감추어진 것까지 볼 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오렌지를 먹어보면 가끔 그 껍질에 그냥 손톱도 안 들어갈 정도로 딱딱한 오렌지가 있죠. 그렇게 딱딱하면 어떻게 합니까? 손톱으로 결국은 그 껍질을 까지 못하고 할 수 없이 이빨로 까요. 이빨로 까면 어때요? 굉장히 쓰잖아요. 딱딱하고 쓰고. 그런데 여러분, 그 껍질이 쓰다고 해서 오렌지를 버립니까? 아니죠. 어떻게 해서든지 기어이 까서 그 속에 달콤하고 과즙이 풍부한 알맹이를 먹어요. 어린 아이들은 어떨까요? 앞에 오렌지가 있습니다. 그거를 뭔지도 잘 모르고 다 깨물었을 때 너무 쓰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버려버려요. 아무리 그 속에 단 게 있다고 해도 아, 뭐 싫다고 안 먹겠다고 울고 던져버릴 거예요. 이게 바로 어른과 어린아이의 차이죠. 마찬가지, 누가 성숙한 믿음을 가진 자인가? 그 겉은 너무 딱딱하고 쓰고 그래도 그 속에 달콤한 알맹이가 있는 것을 믿고 그 껍질을 어떻게 해서든지 까서 그 속 알맹이를 먹는, 이것이 어른이죠. 마찬가지, 성숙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정말 너무 딱딱하고 너무 쓴 오렌지 껍질과 같이 힘들고 어려운 징계와 징벌의 시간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는, 그 뒤에는 달콤한 과즙이 풍부한 알맹이가 있다는 사실을 믿고 그것들 때문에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면서 소망 가운데 참고 기다릴 줄 아는 것. 바로 그런 믿음을 가진 자가 성숙한 믿음을 가진 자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징계와 징벌 뒤에 오렌지 알맹이 같은 그런 달콤한 알맹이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어요. 말씀을 잘 들여다보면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러한 것처럼 외적으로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뒤에는 달콤한 알맹이가 숨어 있다는 사실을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해요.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 여기 보면 주의 징벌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 단순히 그렇게 말하지 않죠. 그 뒤에 뭐라고 말해요? 주의 말씀으로, 주의 법으로 교훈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 주로부터 징벌을 받는 자가 무조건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징계 뒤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기다리는 자, 그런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런 환난과 징계 뒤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줄 알고 참고 인내하고, 아니 보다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기다릴 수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은 구체적으로 어떤 축복일까요? 십삼 절에 나와 있죠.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이런 자에게는 어떤 복을 준다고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한다. 당연한 거예요. 왜? 징계는 뭐라 그랬습니까? 훈련이라 그랬어요. 교육이라 그랬어요. 이런 훈련과 교육을 잘 받은 자, 이런 자는 환난 때 어때요? 그 환난을 이길 수 있고 피할 수 있어요. 이런 말이 있죠. 훈련 시에 흘린 땀 한 방울은 전쟁 시에 피 한 방울을 대신한다. 징계와 징벌을 통해서 훈련을 잘 받은 사람은 실제로 환난이 닥쳤을 때 어때요? 그 환난을 이길 수 있어요. 그 환난을 피할 수 있어요. 아니, 보다 적극적으로 징계의 시간, 징벌의 시간은 곧 여러 가지 많은 시험을 피할 수 있는 피난처가 될 수도 있어요. 언젠가 그런 영화를 본 적이 있어요. 감옥 안에서도 끊임없이 살해 위협을 받고 피해 다니는 그런 한 죄수가 있었어요. 그 감옥에서 그 사실을 알고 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징벌방에 가두는 거예요. 독방. 거기 가두어 놓으면 답답하죠. 힘들죠. 그러나 살해 위협을 피할 수 있어요. 아무도 그를 죽이지 못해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징계의 시간, 징벌의 시간, 참 괴롭고 견디기 힘든 시간일 수 있지만 그 시간이 오히려 뭐가 될 수 있다? 피난처가 될 수 있다. 하나님이 그런 차원에서 우리를 징계하고 징벌할 수도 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징계가 있을 때, 어떤 징벌이 있을 때 어때요? 오히려 감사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뒤에 그 속에는 지금 내 눈에는 보이지 않는 딱딱, 딱딱한 그 껍질 속에는 너무나 달콤한 알맹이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삼 절이 말하는 것이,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왜 여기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악인들을 집어 던질 구덩이를 파고 계세요. 그 구덩이가 완성되기까지는 그 악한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를 괴롭혀요. 힘들게 해요. 그러나 구덩이가 완성되면 그 악한 자들이 다 구덩이에 영원히 던져질 것이에요. 그때까지 비록 그들이 살아서 우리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징계와 징벌의 의미를 분명히 아는 자는 무엇할 것이다? 평안을 누릴 것이다. 평안을 누릴 것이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약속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징계와 징벌이 있을 때 더욱더 무엇에 관심을 기울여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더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평안으로 지켜주신다. 그 징계와 환난의 시간이 모든 환난을 피할 수 있는 시간이 될 뿐만 아니라 모든 환난을 피할 수 있는 피난처가 되게 해주신다. 오늘 하루 이 사실을 믿고 어떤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평안을 누리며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시간이 오히려 세상의 모든 환난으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해주는 피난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악들을 다 징계하시고 징벌하실 때까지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